자, 이번에 여기는 이제 대산면 유등리 굉장히 큰 촌집 매매 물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지금 요 앞에 보이시는 요 대지도 지금 한 137평 정도 되거든요. 요 앞에 있는 땅도 대지고 이 건물이 앉아 있는 땅도 대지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셨을 때 요 뒤로 보이는 이 땅들도 현재는 다 대지거든요. 물론 이제 사용 용도를 과수원을 심으셨기 때문에 실질상 사용한 부분은 이제 과수원이겠지만, 자, 그러면 이 물건은 한 6,000평 정도 됩니다. 굉장히 물건이 크고요. 입구에서부터 출발해서 저 위에 있는 이제 감나무 밭까지 다 물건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여기 들어오는 이 길은 논을 지나서 대산면에 있는 많은 논들을 지나서 그리고 이제 이 산기슭 쪽으로 올라와야 되는데, 올라오는 길 동안 많은 주택들을 보니까 외부인들께서 매매를 하셔서 재건축을 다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약간 진영읍에 있는 내룡리 마을처럼 단독주택 마을이 되어가고 있는 마을입니다. 여기는 지금 그 중에서 자, 이 물건은 굉장히 지금 사이즈가 큰 물건입니다. 지금 입구 쪽에 그 주택이 위치해 있고, 그 입구 말고는 이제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이제 길이 없다 보니까 이 밭과 저 밑에 있는 집들을 다 같이 매수를 하셔야 되는 물건이거든요. 일단 지금 중턱에 올라왔는데 뻐꾸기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고요. 경사가 좀 있는 농지입니다. 일단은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서 이 토지의 경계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정상에 다 올라왔고요. 아, 정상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. 지금 이렇게 이 정상의 경계를 따라서 저 밑에 보이는 감나무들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
엄청난데요. 이게 뭐지? 아, 이야. 자, 이제 경치가 보이십니까? 저 넓은 들판, 여기서 보면 낙동강까지 다 보이네요. 저 자리가 아마 얼마 전에 나는 솔로 촬영지였던 것 같은데요. 줌을 하러 저기 있는 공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경계까지, 저 솔밭이 보이는 저 경계까지가 이 밭의 전체 면적입니다. 지금 요 진입로에 있는 이 집은 엄청 튼튼하게 잘 지어진 것 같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지붕이 슬레이트라는 점, 그리고 옆에는 이게 아마 사람이 사시려고 지금 전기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사람이 사시려고 별도의 방을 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원래 창고였던 것 같은데 지금 사람들이 출입하지 못하게끔 다 막아 놓은 모습이고요. 건물이 앉은 이 땅의 모양은 동그란 이런 항아리 모양인 것 같습니다.